예, 안녕하세요. 농구화 리뷰어 마스터욱입니다. 아마 올해 첫 농구화 리뷰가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줌코비 육 프로트로 그린치 컬러의 농구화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온 녀석인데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도 저도 <laughs> 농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리뷰를 좀 망설였고요. 사실 뭐 실내에서 뛰어볼 만한 공간들이 있어서 열심히 뛰어봤는데 그것만으로는 느낌을 좀 전달하기가 좀 어려워서 좀 오래 신어봤고, 다행히도 좀 체육관이 오픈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빨리 신어봐서 리뷰를 준비를 했으니까 아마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은 리뷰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올해부터는 어, 점수를 조금 십 점 만점으로 모든 스탯을 좀 정리를 했습니다. 작년에는 오 점으로 이렇게 좀 점수를 주고 영 점 오 점 단위로 했더니 나중에 정리를 하려고 보니까 이 점수가 너무 중복된 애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저희가 접지, 그 다음에 쿠션, 피팅 이렇게 세 가지뿐만 아니고 무게랑 안정성까지 해서 다섯 개 부분에 십 점 만점 기준으로 일 점 단위로 하여튼 올릴 거니까 그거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제 마음대로 점수를 매기는 거니까 뭐 나랑 다르다고 <laughs> 너무 좀 그러지 마시고 그냥 재미삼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 점수의 데이터를 가지고 나중에 정리하는 데 좀 쓰려고 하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저는 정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kobe 시리즈이기 때문에 발볼 자체가 좁게 나와요. 그래서 발볼이 좀 있으신 분들은 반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정 사이즈면 좋은 핏으로 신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길이감은 오보다 육이 조금 더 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바닥면으로 퍼지는 느낌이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은 좀 얍살하게 빠졌기 때문에 그런 거 주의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줌코비 육 프로트로의 피팅입니다. 기본적으로 kobe 시리즈는 피팅이 굉장히 좋은 녀석이고요. kobe 시리즈의 어떤 명기라고 하면 오와 육이 완벽하게 꽃을 피우고 나머지는 좀 호불호가 굉장히 있었죠. 그래서 프로트로 모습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어, 피팅은 굉장히 좋습니다. 뭐 기본적인 shoelace 시스템 당연히 좋고요. 그리고 제가 kobe 때 항상 이야기하는 이 발목 뒤꿈치, 그러니까 복숭아뼈 밑에와 힐 컵의 밀착감이 굉장히 뛰어나서 역시 코비스러운 피팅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지 버전은 굉장히 좀 연했던 느낌이 있었고, 프로트로 처음 받았을 때 이 어퍼의 재질이 그것보단 조금 좀 뻣뻣한 느낌이 있긴 했지만 어, 역시 신다 보니까 굉장히 유연한 녀석이고요. 그러니까 처음엔 이 부분이 약간 밀착감이 좀 덜 되는 것 같아서 어, 뭐지? 프로트로가 약간 조금 더 감이 좀 이상한가라고 생각했는데 많이 뛰어보고 열을 조금 받으니까 어퍼 자체가 유연해지면서 방금 말씀드린 이 굉장한 코비의 어떤 피팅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제가 농구화 리뷰할 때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신발끈을 묶고서 요렇게 뒤꿈치를 드는 동작을 하면 여기에 공간이 생기는 농구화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kobe 시리즈들은 여기가 좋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손가락이 안 들어갈 만큼 피팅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피팅에서 저는 굉장히 좋은 점수를 줬고, 그래서 피팅을 중요하게 보시면 당연히 줌코비 육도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줌코비 육 프로트로의 접지입니다. 접지 패턴을 보시면 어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그 폐의 어떤 허퍼, 예, 폐의 허파의 어떤 그런 형상화를 한 패턴이죠. 그래서 뭐 지치지 않는 뭐 어떤 그런 것들을 형상화했다고 예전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패턴 자체는 뭐 그렇게 뭐 오밀조밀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접지는 확실히 kobe 시리즈만큼 좋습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는 건 뭐냐면 오지 버전보다 약간 두꺼워져서 내구성이나 이런 게 조금 더 발달했다 뭐 이런 얘기, 접지가 좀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한 설명을 제가 많이 봤었는데 실질적으로는 오지 때보다만 조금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접지 자체가 kobe 시리즈만큼 극상이고, 그리고 아웃리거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발달했고 아까 얘기한 피팅도 좋기 때문에 뭐 접지가 나빠서 못 신네 뭐 당연히 이런 건 아니고 상급에 있지만 지금 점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상급은 아니다. 그리고 제가 이 이후에 오늘은 줌코비 육만 다뤄서 이것만 자세히 리뷰를 하겠지만 이후에는 사, 오, 육을 비교하는 영상을 곧 빠르게 좀 만들 겁니다. 그래서 어떤 포지션에 어울리는지 좀 만들 건데 어쨌든 그런 느낌을 같이 테스트하는 결과에는 어쨌든 조금은 좀 아쉽지 않나. 우리가 얘기하는 극상! 극상은 아니다. 그리고 먼지가 좀 있는 코트에서는 조금 닦아내려야 되고요. 오지 버전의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지 버전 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좀 약해요. 근데 얘가 좀 약하게 두껍게 변했다고 해도 굉장히 거친 코트에서는 예, 뭐 작살날 것 같은 느낌이 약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좀 고려하셔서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접지는 코비스러움을 만족시켜주는 농구화입니다. 어, 쿠션입니다. 오지 버전에서 가장 달라진 프로트로는 역시 쿠션의 세팅입니다. 오지 버전은 앞뒤가 줌에어로 되어 있고 프로트로에 와서는 앞에가 줌터보 에어, 뒤에는 폼 쿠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누르면 굉장히 손가락으로 눌러도 들어갈 만큼 말랑하게 폼 쿠션이 되어 있어요. 처음에는 이 쿠션 때문에 가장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조금 이따가 총평에서 말, 어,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쿠션을 좀 너무 과하게 넣는 바람에 지상고가 약간 높아졌어요. 그래서 처음에 신었을 때는 약간 르브론 느낌처럼 어? 코비는 굉장히 낮아야 되는데 이 쿠션이 너무 두꺼워서, 그리고 쿠션이 그렇다고 해서 굉장히 말랑거리는 느낌이 아니라서 조금 당황을 했었고요. 어, 그래서 역시 열심히 신어보니까 앞쪽에 줌터보 에어는 역시나 뭐 우리가 요즘, 요즘에 느끼는, 그리고 줌코비 파이브에서 느꼈던 그런 느낌 그대로를 보여주고 있고, 뒤쪽에 폼 쿠션도 굉장히 말랑해지면서 충분한 쿠션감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지가 앞뒤 줌에어인데 앞에가 줌터보 뒤에가 폼이니까 뭐 다운 스펙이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오지 느낌과 완전히 달라진 게 이 스펙의 쿠션 스펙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느낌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다른 느낌을 줄 수 있고, nike가 다운 스펙이라고 얘기하지 않게끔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안타까운 건 뭐냐면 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물리적으로 얘보다 이 중간에 폼 쿠션들이 midsole이 좀 더 덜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쿠션감이 걔가 좀 더 좋지 않나. 그러니까 앞쪽에 줌에어가 많이 들어가고 폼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서 약간 지상고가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쿠션감이 굉장히 말랑거리진 않는다는, 예, 그런 부분이 조금은 아쉽다고 생각을 했지만 어쨌든 충분히 신을 만큼 그리고 반발력을 느낄 수 있는 만큼 충분한 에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줌코비 육 프로트로의 어, 무게입니다. 무게는 이백육십 기준으로 삼백십육 그램밖에 나가지가 않습니다. 엄청나게 굉장히 가벼운 녀석이죠. kobe 시리즈 하면 역시나 이 가벼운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기 때문에 어쨌든 가벼운 녀석이라서 날렵한 농구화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예, 굉장히 흡족할 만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역시 kobe 시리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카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뒤틀림의 방지에도 굉장히 안정성에도 예, 좀 더 도움을 많이 주는 예, 줌코비 육 그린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제 프로트로로 넘어와서 많은 분들이 뭐 가격이 너무 거품이 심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일단 그거는 뭐 개인이 느끼는 차가 있으니까 좀 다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육에서 가장 아쉬웠던 점은 아까 말씀드린 쿠션에서 말씀드린 지상고가 높아진 느낌입니다. 오지 버전과 확실히 다른 건 쿠션 세팅만 다른 게 아니고 이 전체적인 높이가 달라졌어요. kobe 시리즈 하면 오와 육을 가장 크게 어, 가장 명기라고 얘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지면의 어떤 돌조차도 느낄 수 있을 만큼 지상고가 좀 낮고 바닥의 어떤 느낌을 느낄 수 있는데, 그런데 불구하고 피팅과 접지가 좋고 쿠션까지 좋기 때문에 코비를 명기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었던 녀석 이유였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지상고가 높아져 버렸기 때문에 어, 그런 느낌에서 굉장히 좀 마이너스 요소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지 버전의 생각을 갖고, 그리고 그린치 컬러가 오지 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되게 열광하고 했었는데, 그런 분들 중에 아마 방송에서 느끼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망하신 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냥 처음에 내가 농구화 옛날 오지난 모르고 kobe 좋다니까 한번 신어봤어, 이런 분들은 신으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말씀을 드리면 처음에는 굉장히 폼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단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발이 좀 일자로 되어 있어요. 원래 kobe 시리즈는 앞뒤가 약간 내려가고 아치를 좀 받쳐주는 형태의 농구화가 되어야 이렇게 어, 뭐 뒤꿈치를 들고 돌파를 할 때 이 아치가 이 발 서포트를 받쳐주는 느낌 때문에 훨씬 더 경쾌하고 힐컵의 피팅이 좋기 때문에 치고 나가는 느낌이 명쾌한 녀석인데, 그 부분이 처음에 제가 안 느껴집니다. 근데 한 세네 번 신고 열을 가하시면 확실히 성형이 잘 돼요. 내 발에 맞는 폼이 성형이 된다는 걸 요 녀석 신어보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처음에 저랑 비슷한 느낌에 실망을 하셨다면 좀 더 신어보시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전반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녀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추후에 나오는 사, 오, 육 리뷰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맞는 어, 농구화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래서 이 녀석은 일 번, 이 번 포지션보다도 어, 이, 삼 번 약간 요런 느낌이 어울리는 농구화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구화 리뷰 마스터욱이었고, 오늘은 줌코비 육 그린치 리뷰였습니다. 고맙습니다.